Our hearts are free. So tell me what's wrong with feeling. I'm a flower, you're the bee. It's much older than you and me. I'm in love.
아니, 아고다에 있는 호스텔 내르, 이름이랑 진짜 호스텔 이름이랑 다른 거예요. 제 머리도
Now, who's hot, who not? Tell me who rock, who sell out in the stores. You tell me who flop, who cop the blue drop, who jewels got rocks, who's mostly Dolce down to the tube top. The same old pimp, Mace, you know ain't nothing changed but my limp. Can't stop till I see my name on the blimp. Guaranteed million sales, call it level up.
조금 더러워 보이는데 저도 제 눈에도 그러거든요.
You don't believe in Harlem World, nigga, double up.
이렇게 조금 멀리서 찍어볼게요.
We don't play around, it's a bet, lay it down.
사실 프라하는 제 로망의 도시였어요.
Niggas didn't know me ninety-one, bet they know me now. I'm the young Harlem nigga with the Goldie sound.
낭만의 도시라는 뭐 그런 뭔가 유명하잖아요.
Can't no P H D niggas hold me down.
그래서 고등학교 때 어떤 세계 지리 수업에서 가고 싶은 도시랑 그 이유를 적으라는 과제가 있었어요.
Cooler, school me to the game, now I know my duty. Stay humble, stay low, blow like Hootie. True pimp, niggas spend no dough on the booty. And when you yell, there go Mace, there go your cutie.
저는 그걸 프라하라고 적어서 냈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프라하에 정말 오고 싶었어요. 체코는 굴뚝빵이 유명하대요. 까늘고 보면서 이거 먹으면 정말 좋겠죠? 갓 구운 건 줄 알았는데 갓 구운 게 아니에요. 비 와요. 빗방울이 좀 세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한 삼 분도 못 걸어갈 것 같아서 보이는 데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삼백처럼 보이지 않나요? 오백 맞나? 삼백 같은데? 오백이 아닐 텐데. 이게 맞나요? 기대 없이 걸어오다가 너무 예쁜 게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전 프라하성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요. 까늘교 가가지고 더 가까이 보려고 가고 있어요. 아, 진짜 예쁘다. 돌바닥도 되게 불편하고 숙소도 불편하고 프라하한테 삐질 뻔했는데 조금 아, 나랑 안 맞는다 생각했는데 마음이 다 풀렸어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와서 유럽 와서 이렇게 야경을 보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무서워서 밤에 일단 잘 돌아다니지 않았고 야경에 어울리는 도시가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예쁘죠? 비 온 뒤라 하늘이 더 화창해진 것 같아요. 지나가는데 여기서 무슨 세레머니가 있대요. 정각에. 삼 분 남아서 기다려서 보고 가려고요. 지붕이 다 색깔이 통일돼가지고 정말 예쁘네요. 중세의 한 마을을 그대로 보존한 것 같아요.
I'm a flower, you're the bee. It's much older than you and me. I'm in love, I'm alive. I belong to the stars and sky. Let's forget who we are for one night. We're not animals, baby. It's the people alive. I want real love, baby. Ooh, don't leave me waiting. I got real love, baby. Wait until you taste me. I want real love, baby. There's a world inside me. Got the key, just use it. Just here for a minute.
저는 이 작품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약간 좀 항공적인 유발이라 별로였고, 전체적으로 미술관을 되게 관람객 입장에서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I'm in love, I'm alive. I belong to the stars and sky.
우려한 대로 조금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 나무 밑에서 조금 비를 피하고 있는데, 옛날에 여기 중세 시대 때 귀족들도 비가 오면 이런 식으로 피했겠죠?
여기 체스키의 전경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고 가고 싶었는데 비가 와서 바로 버스 정류장으로 왔는데 오는 길에 완전 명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보다가 버스 시간 되면 바로 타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빨간 지붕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드디어 프라하에 도착했어요. 정말 긴 하루였어요. 내일은 또 비행기를 타야 되잖아요? 어제 밤에 온 광장에 낮에도 와봤어요. 사실 일부러 온 건 아니고 지나가다가 들렸어요. 마침 또 정각이라서 어제 본 거 또 봤어요. 한식 빨리 먹으러 가야겠어요. 낮에도 예쁘군. 한국 맥주는 육 도 아니에요? 도수가 두 배네요. 제가 빨리 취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안 마시게요. 이 주 만에 처음으로 한식 먹었어요. 진짜 짱! 사실 아 약간 어 갑자기 노래가 틀어졌네? 여기 들어가나? 뭔가 맹물에 끓인 김치찌개 맛이긴 했어요. 아, 육수에 끓인 김치찌개 아니라 맹물에 끓인 김치찌개 맛.
다시 내게 말해줄래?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넌 아무것도 못 들었어. 작은 불이 꺼진 거야. 이젠 아무것도 볼 수 없어. 순간 알 수 있었어.
까를교에서 야경이 생기는 걸 기다려요. 불이 딱 켜지는 시간 진짜 예쁘겠죠?
설렘도 지겨워지려는 때가 온 거야.
아직은 환해요. 아홉 시도 넘었는데.
랭랭 슬픈 표정 짓지마. 내 경계 없는 맘은 수상한 그런 설계가 없어. 랭랭 이해하려 하지마.
오늘 프라하에서의 마지막 밤인데 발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아요.
연약한 걱정밖에 없는 내 원래 그런 사람이야.
아, 웬일이야. 그 정각에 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 또 아무 시간 계산 안 하고는 오십구 분이에요. 지금 또 볼 수 있겠어요. 세 번이나 봤어요. 보려고 시도도 안 했는데. 아이, 좋아라. 또 가볼까요?
다시 내게 말해줄래? 난 아무것도 못 들었어. 넌 새로운 걸 찾는데도 지난 날이 계속 기억날걸. 우린 추락할 거야. 그래도.
마지막 프라하는 날씨가 엄청 좋아요. 완전 구름 한 점밖에 없는 하늘.
아이씨, 밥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Throwing petals like, do you love me or not? Head is spinning and it don't know when to stop. You said forever, babe.
잠깐만, 끝이 안 보이는데요? 잠깐만, 보이지가 않는데? 어쩌지? 무서워. 잠깐만. 이렇게 오르는 건지 몰랐는데. 완전 폐쇄공포증 유발이에요.
You know I respect it. But if you need time, just take your time. Honey, I get it, I get it, I get it. Way you got me all in my head. Think I'd rather you in my bed. Whatever it is, you know I can take it. I'm counting the days, how many days till I can see
아까 거기도 예뻤는데 여긴 더 높아서 더 예뻐요.
Cupid with arrows, babe, I'm just shooting my shot. Mm-hmm. If I could get in.
근데 사실 여기 성당인 줄 알고 올라왔어요. 근데 성당인 줄 알고 입장했는데 전망대였어요. 예쁘죠?
The way you got me all in my head. Think I'd rather you in my bed.
이 붉은 벽돌과 이런 고딕 양식의 첨탑이 프라하의 상징과도 같아요. 지금 딱 제 뒤에 있네요. 밑에서 봤을 때 엄청 엄청 높아 보였던 이 첨탑이랑 지금 눈높이가 맞아요. 엄청 높이 올라온 거죠. 내려가기 아쉬워서, 사실 내려가기 조금 무서워서 용기가 선뜻 안 나네요.
You got me all in my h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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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 time.
이거 완전 호그와트잖아요. 그쵸? 여기는 옛날 궁전이래요. 여기도 뭔가 익숙해요. 옛날에 초대받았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십 세기에 지어진 성당이래요. 무려 십 세기요. 근데 그 십 세기 그 천년의 흔적이 느껴지는 장소예요. 진짜로. 완전 신기해요.
여기는 옛날에 프라하성을 지키던 병사들이랑 하녀들이, 시녀들이 살던 곳이래요. 근데 키가 <laughs> 문이 엄청 낮아요. 아주 신기해요, 여기 다. 진짜 완전 진짜 오백 년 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오백 년 전 냄새가 나요. 제가 가본 적은 없지만 그 뭔가 옛날 영화 보면서 상상하는 그런 향이 나요. 동굴 냄새인데 좀 더 퀴퀴한 동굴 냄새? 아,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여기서 안 올까도 했거든요. 황금수로? 뭔 뜻이지? 하고 뭐 안 올까 했는데 진짜 오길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헉! 너무 잘 보존되어 있어요.
Let's forget who we are for one night. We're not animals, baby. It's the people
여기 나와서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곳이 있길래 들어가 봤는데 무슨 감옥이랑 처형소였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일정이 예상외로 좀 길어졌어요.
Tell me what's wrong with feeling. I'm a flower, you're the bee. It's much older than you and me. I'm in love, I'm alive. I belong to the stars and sky. Let's forget who we are for one night. We're not animals, baby. It's the people I want real love, baby.
아, 지금 저 버스 타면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온라인에서는 이미 온 게 돼가지고 이게 버스표 예매가 안 되는 거예요. 한 사십 분이나 기다려야 돼요. 가서 일단 현장 예매가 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아, 제가 기대하는 영화잖아요. 그래서 완전 제가 기대하고 있는 영화거든요. 한국 가자마자 저거 볼 거예요. 저 에프원 진짜 좋아하거든요. 두 시간 전인데도 아직 게이트가 오픈되어 있지 않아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한 네 시간 전에도 해주던데? 세 시간 반 전에도 해주던데, 한국에서는.
체크인을 못 하, 못할 경우에도 공-, 공항 와서 할 수 있잖아요. 제가 공항에 세 시간 전에 도착을 했어요. 두 시간 반 전에? 그리고 그 짐 수화물 맡기는 거는 두 시간 전에 딱 열렸어요. 그리고 저한테 아무런 정보도 이메일도 지금 찾아봐도 아무런 정보도 보내주지 않았고요. 나는 이거 정보를 받지 못했다, 어디서도 알려주지 않았다 하니까 아, 너 혹시 어플 통해서 했니요? 그래서 그렇다니까 아, 다음부터는 어플 통해서 하지 말고 카드를 줬어요. 카드가 안 된대요. 그래서 아, 거기 체코머니가 없거든요. 그래서 체코머니 없고 유로 있다. 유로 있는 거 확인을 했고 유로 있으니 그렇게 결제를 해줘라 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돈이 있는 것까지 보여줬는데 아, 체코머니로 바꾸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또 와이파이 connecting이 안 된다 했더니 그거는 내가 알 거 없고 그 공항 가서 물어보는 거고 아니면 지금 나는 해줄 수 없다 이러는 거예요. 이건 뭐 저는 살면서 이런 경우 처음 봐요. 내, 그 내는 과정에 있어서는 그냥 어떤 하나의 사건이라고 칠 수도 있죠. 그냥 그렇다고 쳐요. 그냥 거기에 대처가 썩 안 좋았던 거죠. 그리고 여기 공항에 들어오려고 이제 금속 탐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신발에 금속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신발을 가르치면서 벗으래요, 올 때. 그래서, 그래서 어, 근데 나 맨발이다 이렇게 보여주니까 그냥 걸어오라는 거예요. 맨발로 이렇게 쭉. 지금 이십일 세기인데 지금 이게 맞나요? 그냥 사람 죄수들한테도 이렇게, 죄수들 딱 이렇게 취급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계속 아, 더럽다 안 된다니까 그제서야? 그제서야 다른 발에 씌울 수 있는 거를 알려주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말 안 해주고요. 여기가 몇 년 전, 몇십 년 전까지 공산국가였어서 그런지 우리나라 같지 않고 북한 같아요. 우리나라 저 같아서는 상상도 못할 일 아닌가요?
I'm alive. I belong to the stars and sky. Let's forget who we are for one night. We're not animals, baby. It's the people night. I want real love, baby. Ooh, don't leave me waiting. I got real love, baby. Wait until you taste me. I want real love, baby. There's a world inside me. Got the key.